느낌 있죠? 이거는 레이저 디스크입니다. 레이저 디스크 플레이어가 있어야지만 재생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이 안에 내용을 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DP용. 어차피 검색하면 볼 수 있으니까 이 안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 자체가 이뻐서 산 거예요. 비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놔야겠죠? 그리고
하하함.
이쁘죠? 이 자체가 너무 이쁘잖아요. 네, 이 자켓 자체가 작품이잖아요, 이런 거. 예쁘다라는 게 이게 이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전체적으로 멋있지 않아요? 네. 이런 거 딱. 특히 지금 보라면 안 봅니다, 잘. 볼 일이 없어요. 근데 이게 제 추억이잖아요, 추억. 일본의 유명한 가수인데 이 노래를, 이거를 꺼내서 LP를 들을까요? 안 들어요. 이분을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지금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아니, 좋아하는 가수인데 이름을.
그럼 좋아한다고 할 수 없지만 아무튼 제가 까먹었어요. 이건 여러분들 집단 지성도 안 나올 거예요, 이거. 초콜릿.
초콜릿이에요?
맥주 아저씨. 아, 소리가 안 들리는데, 소리가. <laughs> 형, 이번 나몰라디오 좀 뭐 오사카 쇼핑 리스트 소개하는 걸로 하자 그랬잖아.
예.
근데 내가 지금까지 한 것들은 좀 흥미롭지가 않잖아. <laughs> 근데 이건 좀 흥미롭잖아. 머리빨인데 나?
예.
과자가 들어가 있어요. 과자? 오, 디자인 장난 아니다. 아, 넣을 수도 있어. 잠겨. 뺐다가 잠겨. 이만큼만 나와. 이렇게. 오! 이거 마리오에 나오는 이제 폭탄, 걸어다니는 폭탄 인형. 요것도 과자가 들어있겠죠? 사실 이 안에 과자의 맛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 귀여워. 이것도 한 13,000원?
저건 왜 산 거예요?
이걸 왜 샀냐고?
13,000원 좀 비싼데.
그걸 질문이라고 하세요? 이거는 이렇게 놔두려고 사는 거예요. 예? 이렇게 놔두려고. 서랍장에. 이렇게 보다가 좀 질려? 뒤집어서. 다른 프린팅이 돼 있잖아요. 안 귀엽다고? 파란색에 뻑갔어요. 이거 피치공주랑 쿠파랑 다른 거 더 있었는데 안 사고 꾹 참았어요. 아, 이건 미쳤어. 미쳤어. 컵.
아씨, 깜깜이 안 되네.
그걸 플라스틱이 깜깜.
쇠 없나, 쇠? 아씨.
마이크.
그래? 아,
아니 밑에 밑에 맨 밑에 맨 밑에.
그렇지. 경욱's choice. 너무 이쁘잖아요. 힙하죠? 30년이 지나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게 어떻게 그 옛날에 나오냐고, 이런 디자인들이.